시청하시는 모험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엘큐예요. 오늘은 많은 모험가님들께서 열심히 게릴라 테스트를 진행해서 정성스럽게 적어준 피드백 노트 진행사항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깔끔하게 수정된 것도 있고 아직도 고민 중인 것들이 있는데 우리 모험가님들께서 한번 보시고 개발팀이 잘 진행하고 있는지 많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한번 볼까요? 자, 클랜 장비는 게릴라 테스트 종료 직후 3분 만에 흔적도 없이 깔끔하게 삭제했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장비 차이가 있어도 조금 더 극복할 수 있도록 PVP 밸런스도 재수정했어요. 우선 루미너스 합성 실패에 대한 피드백이 있어 두 가지를 패치했어요. 첫 번째는 이제 루미너스 합성 실패 시 루미너스 조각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어요. 조각 아이템을 모아서 확정적으로 다음 성 루미너스를 보상받을 수 있는 아이템이 생겼어요. 두 번째는 루미너스 합성 실패 시 메인이 되는 루미너스는 그대로 남아있도록 수정했어요. 두 가지를 요약하자면 합성 실패에 대한 부정적인 체감을 축소하는 작업을 진행했어요. 워로드가 RVR에서 선봉장의 역할을 수행하지 못하고 아이스크림처럼 녹는다는 의견이 많아 워로드를 상향시켰어요. 전반적으로 방패막기 시 기존보다 더욱 단단해지고 아군들 보호까지도 책임질 수 있게 되었어요. 어쌔신도 RVR 중심에서 다양한 역할을 플레이할 수 있도록 연막과 원거리 스킬, 이동 스킬을 상향시켰어요. 이외 추가적으로 어쌔신 분들께서 근거리 전투가 약하다는 피드백을 많이 주셔서 일부 스킬을 좀 더 보완했어요. 미스틱은 던전에서 힐러의 역할을 수행하기 힘들다는 의견들이 많아 치유 스킬 위력 증가와 스킬 특성 순서를 일부 변경하여 상향시켰어요. 다만 다른 클래스 분들의 제보로 클랜전과 투기장에서 소환수의 체력이 너무 많다는 의견들이 많아서 전반적으로 소환수 체력을 너프하게 되었어요. 거너의 경우는 전반적으로 DPS가 너무 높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일부 스킬들의 밸런스를 재조정했어요. 다만 지속적으로 거너분들의 의견을 통해 계속 재조정할 예정이니 다양한 의견 부탁드려요. 엘레멘탈리스트는 약하거나 OP에 대한 피드백이 많이 없어 한 번 더 지켜보기로 했어요. 던전은 전반적으로 타임 어택으로 인해 파티 면접이 심하다는 내용이 많아 삭제했고, 던전의 보상이 너무 비효율적이고 가치가 떨어져서 장비를 100% 획득할 수 있도록 개선되었어요. 추가적으로 타임 어택 던전은 나중에 새롭게 찾아올 예정이에요.
지상에 배치된 경비병에게 걸리지 않는 위치에서 저레벨 유저를 괴롭히는 문제를 개선했어요. 이젠 공중 경비병이 여러분들을 지켜줄 거예요. 많은 분들이 영웅 장비 획득이 어렵다는 피드백을 많이 보내주셨는데요. 장비 승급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 조금 설명해 드릴게요. 장비를 분해하면 승급석 파편이 나오고 승급석 파편을 모아서 장비 승급석을 만들 수 있어요. 만들어진 장비 승급석으로 희귀 장비 7강 이상과 영웅 장비 10강 이상을 다음 등급으로 승급할 수 있어요. 잠시 여행을 떠났던 숨결 보스를 연중 휴무 없이 잘 근무할 수 있도록 스폰 문제를 깔끔하게 수정했어요. 이젠 캐릭터가 사망하게 되면 강제로 채널 변경이 되지 않도록 수정했어요. 망령의 수도원은 현재 두 가지를 수정하게 되었어요. 이젠 망령의 수도원에서 윙슈트 활강 플레이를 하지 못하도록 수정하였고, 악령이 된 대상은 은신된 대상을 볼 수 있도록 개선했어요. 죄송해요. 해당 부분은 계속 수정하고 있어요. 등 슬롯 on/off 기능을 추가하여 패션의 완성을 최대한 하실 수 있도록 바로 추가했어요. 다양한 커마를 공유할 수 있도록 customize 갤러리를 추가했어요. 그랜드 오픈 때 서로 공유하면서 다양한 커마를 시도해보세요. 자, 여기까지 일부 수정된 부분을 알려드렸고 이외 다양한 피드백을 확인하면서 계속 수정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번엔 지난 엘큐 영상을 보고 모험가님들의 질문에 대해 답변 드릴게요. 단축키 설정 및 UI 배치 등 편의적인 부분을 개선 중에 있어요. 최대한 불편하지 않도록 개선할게요. 게릴라 테스트 때에는 대기열을 빠르게 해소할 수 있도록 차이를 두었고, 이후 그랜드 오픈 때에는 이용권을 구매한 분들만 플레이하실 수 있어요. 그랜드 오픈 때에도 게릴라 테스트와 동일한 레벨 조건으로 입장이 가능해요. 현재 계획은 없지만 지속적으로 의견을 주시면 적극적으로 추가할게요. 자, 여기까지 모험가님들의 피드백 노트와 질문에 대해 답변 드렸어요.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수정할게요. 그럼 다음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